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자연의 푸르름과 자연의 싱그러움을 몸에다 쫙 바르고 이렇게 멋있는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역시 뭐 10시쯤에 아마 다른 사람이 그럴 거예요. 저는 미친놈 아니야. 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시간을 좀 바꿨을 뿐입니다. 오늘 자전거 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왜 나는 자연인이다 라고 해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인터뷰하면 나는 행복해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 난 여기서 그냥 살다가 죽을란다. 왜 그럴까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늘 그런 거 봤어요. 그 사람들이 사회생활할 때 돈, 명예, 권력, 뭐 다 그냥 뭐 한칸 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한칸 하다가 돈 잃고 명예 잃고 권력 잃고 사람 잃고 재물 잃고 모든 걸 다 잃었어요. 이제 다 싫어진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산속에 들어와서 이제 외롭게, 우리가 볼 땐 외롭게 생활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외롭지 않다고 그래요. 지금처럼 행복한 시간을 좀 더 일찍 갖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다라고 얘기해요. 그걸 어제 제가 답을 찾았습니다. 돈, 명예, 권력, 친구, 사람, 돈, 재물 다 잃었어요. 그런데 산에 들어오니 잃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잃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건강도 물론 다 잃었어요. 그런데 여기 들어와 보니까 24시간 내내 모든 걸 다 얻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 처음에. 미움, 분노, 원망이 쌓였을 때 이 씨발놈 다 죽여버릴 거야. 눈에 띄면 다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는데 이제 그것이 쫙 없어지고 이제는 다 용서가 된 거예요. 다 용서되고 건강을 되찾았기 때문에 다른 거 다 찾지 못했어요. 근데 건강을 하나씩 둘씩 찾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뭐 잃을 것도 없고 이제 얻을 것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다. 그 중에 많이 잃었지만 그 중에 건강을 얻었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저 사람이 진정 자연인이다. 그 윤택이나 이승윤이 가서 뭐 오리 잡아먹고 닭 잡아먹고 그게 자연인이 아니에요. 이렇게 멋있는 이런 그 산에 들어왔을 때 느낌, 아니? 이런 마음을 가져야 진정한 자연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전거 타면서, 그럼 나는 자전거 타면서 오늘 매일매일 생활하면서 잃는 게 뭐고 얻는 게 뭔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잃는 게 뭔가 얻는 게 뭔가를 한번 되새겨보는, 조용히 생각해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잃는 게 뭐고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얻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잃는 것보다는 얻는 게 더 많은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한번 가져보시라고 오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유튜브를 여는 그 이유는 심혈관 질환으로, 어찌 보면 심뇌혈관 질환이죠. 그 다음에 콩팥 질환, 심뇌혈관 질환 뭐 뇌경색, 중풍, 뇌출혈, 심장마비, 동맥경화, 콩팥 질환이란 뭐 제일 무서운 게 투석이잖아요. 그 다음에 콩팥 이식, 뭐 이런 것들, 복잡한 것들, 이런 것들이 각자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콩팥이 망가지면 심장병도 생기고, 심장병이 생기면 콩팥도 망가진다는 거예요. 서양의학적으로 심장에선 피를 뿜어내. 근데 한 바퀴 돌면 걸러내는 것은 콩팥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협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혈액순환 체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상호 보완적 역할을 한다. 동양의학적으로는 조화와 균형을 맞춰야, 조시를 맞춰야 된다. 좀 더 고급 용어를 쓰면 오장육부의 상생상극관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다 그게 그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심장과 신장은, 심장과 콩팥은 메비우스의 띠처럼 연결돼 있어서 심장이 망가지면 콩팥도 망가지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로 연결돼 있어요. 별개의 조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동양의학적으로 오장육부 하나 장기가 고장이 나면 어딘가 또 다른 두 개의 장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상관관계가 문제가 반드시 생긴다라고 얘기한 게 그겁니다. 이게 메비우스의 띠처럼 반드시 악순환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콩팥과 심장은 서로 협조하면서 혈액, 뭐 혈압, 전해질, 체액량을 서로 상호 조절을 해요. 그게 우리의 혈액순환 체계입니다. 그런데 이 메비우스의 띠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이 고장나서 어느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다른 한쪽이 고장이 나게 돼 있어요. 에? 이걸 갖다가 서양의학적으로는 심신증후군이라고 해요. 여기서 설명하는 심장이 콩팥을 공격한다, 콩팥이 심장을 공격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공격하는 게 아니라 서로 협조, 조화 균형이 깨진 거예요.
예를 들면 심장 기능이 약해져가지고 맨 마지막에 나타나는 게 심부전이잖아. 심부전 환자의 70%는 보면 콩팥의 여과 기능이 바닥이라는 거예요. 약해졌다는 거예요. 또 콩팥 기능이 망가진 신부전 환자, 이 신부전, 콩팥 기능 부전 환자들, 만성 콩팥병 환자들이, 이런 사람들의 50%는 심장 기능, 심부전과 급성 심근경색 같은 심장 문제로 이 사람들은 사망해. 그래서 이 심장과 콩팥은 메비우스의 띠처럼 시간이 지나면 둘 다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피대 돌듯이 계속 팔자로 돌면 둘 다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 기능이 약하면 투석 위험이 4배가 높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병이 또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구체 여과율을 검사해야 돼요. 이거 콩팥이 걸르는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3개월 이상 사구체 여과율이 1분에 60ml 이상 걸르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사구체 여과율 건강검진 그 표에 보면 사구체 여과율 60 이하인 사람은 콩팥이 자꾸만 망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혈압이나 혈당을 잘 안 잡혀서 약을 늘리거나 개수를 늘려도 혈압과 혈당이 뭐 조절되지 않고 자꾸만 올라오는 거야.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붓거나 소변량이 줄어들면 이 콩팥의 여과 기능, 사구체 여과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콩팥이 손상되면 전신적 온몸에 염증 반응이 생겨요. 그 다음에 체액이 과다, 누적돼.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 요독증, 이런 것으로 인해서 심장 기능이 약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콩팥이 이 걸러는 기능이 떨어지면 뭐 맑은 피를 이렇게 뭐 공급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끈적끈적한 지저분한 피를 갖고 계속 그냥 울고 먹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끈적끈적한 이 혈전 있는 것이 많으면 염분, 수분 등 노폐물 배출이 못하는 거야. 그럼 그 결과가 뭐야? 혈압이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심장은 더 세게 누르고, 그러니까 콩팥 기능이 망가지면 심장도 혈압이 오른다. 그래서 혈압이 잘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은 콩팥 기능이 사구체 여과율, 걸러는 기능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혈압약, 혈당약, 고지혈증약 이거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만성 콩팥병 1기인 경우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등 관상동맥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0.8%예요. 1기 때는. 그러나 이 만성 콩팥병 4기가 되면 9.8%, 10배 이상 이 걸르는 기능이 떨어지면서 심장 기능도 떨어지고 협심증, 그것으로 해서 협심증, 심근경색 등 발생 위험이 훨씬 높아져. 이게 더 세게 되면 심장마비가 오고 뇌경색, 중풍, 뇌출혈이 와서 그냥 말 그대로 어느 날 갑자기 꽥 하고 죽는 돌연사가 됩니다. 평상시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먹는 사람들은 특별한 증상이 없다손 치더라도 건강검진을 꼭 받을 때 사구체 여과율 검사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만성 콩팥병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이게 심장 기능이 문제가 약해지면서 거기에 이 혈류장애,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일일 30분 정도 유산소 운동하고 그냥 열심히 걸으라는 거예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이 심장과 콩팥은 동양의학적으로 수극화의 관계입니다. 이게 서로 조화와 균형을 서로 견제하면서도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게 조화 균형이 깨져버리면 콩팥도 망가지지만 심장도 기능이 떨어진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러면 심장 기능이 약해지는 원인이 뭐냐 이게. 그래서 노폐물, 찌꺼기, 콩팥 기능이 약해지면서 혈전이 많이 생기고 있다. 그 다음에 밀고 이 수축해서 피를 밀어야 되는데 송출해 혈관 근육이 약해졌다. 이건 간이 관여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동맥 혈관을 통해서 맑은 피를 내보내고 이 정맥 혈관을 통해서 이 쓴 피를 끌어들여서 재활용하도록 하는 이런 것들은 심장이에요. 그래서 세 개 장기가 연관이 돼 있어요. 이해가죠? 그러면 여기 얘기 들어보면 가장 중요한 게 혈액의 문제예요. 그래 안 그래요? 혈액의 문제. 그러면 일단 피가 껄쭉하면 문제가 생기야. 맑은 피가 제일 문제야. 그럼 맑은 피를 생산하는 것은 콩팥이에요. 이 골수에서 콩팥이. 맑은 혈액의 원료를 먹어야지. 그게 자연식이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일단 혈액 생산은 콩팥이 하고, 그 다음에 검수는 간이 하고, 운영은 심장이에요. 그리고 노폐물 걸르는 거 이거 역시 신장이에요. 그래서 세 개 장기가 연관돼 있어요.
그럼 해결 방법이 없어. 있지 왜 없어요? 그런데 약이나 서양의학적으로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무엇이가 의학이 발달해도 사람의 피 한 방울 못 만든다는 거예요. 이건 쪘다 붙였대. 그러나 피는 못 만들어요. 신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맑은 피를 생산하는 것은 맑은 원료를 먹어야 돼. 그게 자연식이에요. 조리를 최소한 음식. 그러니까 생식, 생채식, 조리를 최소한 자연음식이에요. 가공식, 인조식을 끊어야 합니다. 심장병과 콩팥병으로 인한 조기 사망하지 않으려면. 그래서 오직 음식으로만 피를 만들기 때문에, 그것도 맑은 피를 만들고 싶다면 맑은 혈액의 원료, 썩은 우유 먹으면 피가 탁해지는 거예요. 괴기 먹으면 피가 탁해져. 고지혈증 생기고 혈압, 당뇨, 들쩍지근한 거 많이 먹으면 당뇨 생기잖아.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생식이나 생채식, 자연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고지혈 생길 수가 없어요. 왜? 혈액이 맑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아픈 데가 없는 거야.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두 번째는 이미 생긴 거는 부항사혈, 등가죽의 부항사혈로 나쁜 혈전을 뽑아내자 이 말이야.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될 거 아니야. 그럼 콩팥도 도와주는 거 아니야. 그게 자연치유를 도와주는 거야. 세 번째는 맨발로 걸어라 이 말이야. 저도 그래서 2시간 자전거 타고 40분은 맨발로 걸어요. 남들이 보면 미친놈이라고 그러지. 오전에 업무 안 하고 낮에 더워 죽겠는데 자전거 타면 또 더운데 자전거 타면 저는 미친놈이라고 그래. 또 아침에 선선할 때 빨리 자전거 타고 오후에 엄마를 그 아침에 자전거 탄다고 또 그려. 또 밤에 자전거 타면 저는 미친놈. 빨리 밤에 자전거 타면 다 미친놈이야. 어쨌든 쓸데없는 소리야. 내 자신의 건강은 내 스스로 지켜야 돼. 그래서 우리 몸은 어느 장기가 메비우스 띠처럼 돼 있어요. 여기 심장과 콩팥만 된 거 아니에요. 심장과 이 폐도 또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오장육부가 전부 메비우스 띠처럼 돼 있기 때문에 장기 어느 게 하나가 고장이 나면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거 하면 약을 먹는다 할지라도 합병증이 진행되는 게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살려면 피를 맑게 하는 것은 기본이야. 왜? 혈액순환이 돼야 되니까. 서양의학적으로 모든 병의 발병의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라고 그랬잖아. 그럼 맑은 피를 생산하는 것은 유일하게 음식밖에 없어요. 그건 맑은 혈액을 생산할 수 있는 맑은 원료를 먹어야 돼. 그게 생식이야. 그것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생식이라면 더 왔다시야. 그래서 생식 먹고 부항사혈하고 맨발로 걷는 게 무병장수의 비결이에요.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